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묵상과 함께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세 번째 주간의 둘째 날 묵상이고요. 둘째 날 묵상의 주제는 중요한 것 찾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말씀에서도 중요한 것 찾고요. 우리의 삶에서 또 내 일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사람은 중요한 순서를 따라서 인생을 삽니다. 그래서 삶을 바꾸고 싶으면 중요한 것이라고 느껴지는 것을 순서를 좀 이렇게 바꿔보면은 삶이 바뀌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또 공부하면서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이런 거 좀 찾고 그러면 훨씬 효과적으로 공부 잘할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질문 하나, 이 내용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 독서를 하고서도 이 내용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뭘까? 업무를 하면서도 오늘 내가 해야 될 업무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을 뭔가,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나? 방법은 뭐가 제일 중요한가? 이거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훨씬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습니다. 이 주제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5-7 플러스 2, 이 GTS는 신앙과 재능개발, 학습 효과, 이 현장을 신앙과 현장 같이 가는 거예요. 5는 그림 분석, 이걸 통해서 집중력이라든지 기억력이나 상상력이나 이해력이나 이런 능력을 강화시켜줍니다. 그리고 7은 7가지 주제, 7가지 주제는 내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주제일 뿐만 아니라 어떤 내용을 놓고 컨설팅하는, 분석하는 중요한 도표예요. 이것도 잘 활용해 보시면 삶을 좀 잘 정리해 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그림을 보고 먼저 정리를 하겠습니다. 한 사람을 가운데 놓고 여러 사람이 손가락질하면서 하는 그런 그림인데요. 자, 우선 저는 제목을 정죄보다는 긍휼을 이렇게 적어봤어요. 사람을 막 정죄하고 또 이렇게 비판하고 하기보다는 긍휼을 베풀고 또 좋은 점을 자꾸 찾고 이렇게 하면은 관계도 다 깨져요. 자기를 비난하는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자, 그리고 의미를 저는 이렇게 적었어요. 비판과 정죄하는 사람은 병들게 하고 죽게 한다. 긍휼과 용서는 사람을 살리는 길이다. 비판은 결국 자기에게로 돌아온다. 우리가 그런 말 하죠. 하늘에 침 뱉기. 하늘을 향해서 침을 탁 뱉으니까 어때요? 그게 나한테로 떨어진다. 그런 이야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참 막 정죄하고 이런 것보다는 좀 잘못한 게 있어도 덮어줄 줄 알고 오히려 잘하는 점을 찾아서 칭찬하고 고맙게 여기고 그러면 훨씬 좋은 관계를 가질 수 있고 또 잘못한 사람도 바꿔갈 수 있거든요.
자, 두 번째는 분석입니다. 이 그림에서 우선 눈에 보이는 것. 우선 이 비판받는 사람, 그리고 정죄하는 다섯 사람의 손가락. 자, 그리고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이 손가락들의 주인, 네, 이 손가락의 주인들이 있죠. 손가락의 주인들. 그리고 또 정죄받는 사람의 마음, 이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까. 그리고 비판과 정죄에 대한 대신에, 비판과 정죄 대신에 우리가 뭘 하면 좋을까? 네, 이 좋은 거. 이왕이면은 비판과 정죄보다 감사, 칭찬, 좋은 점 찾기, 수고한 점 찾기, 애쓰는 점 찾기. 그리고 잘못한 거 있으면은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이런 걸 하면은 아주 좋아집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네, 그래서 저는 정죄보다는 긍휼을 베풀고, 예, 막 비판보다는 좋은 점을 찾는 쪽으로 해야 된다. 이게 중요하다. 이렇게 적었어요. 자, 네 번째는 연상법입니다. 먼저 이 연상법을 할 때는 항상 네 가지로 하시면 돼요. 먼저 첫째는 이 그림을 떠올려 보는 거죠. 자, 비판받고 있는 사람. 손을 얼굴에 딱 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자, 그리고 또 이 내용과 관계된 성경 말씀들이 있어요. 예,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맨 마지막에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이런 말씀하셨고요. 요한복음 8장을 보면 음행한 여인을 놓고 유대인들은 다 돌 들고 죽이려고 하고 예수님은 긍휼을 베푸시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오늘 본문 말씀 또 마태복음 5장 21절 24절 폭력, 언어 폭력에 대한 내용 이런. 자, 또 내 인생과 관계돼서 때로는 내가 남에게 이렇게 비판받고 정죄받을 때가 있죠. 그때 참 마음 아프고 힘들고 아마 다 경험이 있을 겁니다. 반대로 또 내가 누군가를 막 비판하고 정죄하고 그럴 때가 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당할 때를 좀 생각을 해보면서 비판하고 정죄하는 거 이런 거 좀 줄여야 되죠. 자, 우리 아이들은 여기서 또 수학 찾아보도록 또 이렇게 지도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수학에 어떤 공식들이 들어있는지, 이 속에도 뭐 도형도 있고 비교도 있고 숫자도 있고 다 있으니까요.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시고 앞에는 이 사람이 좀 실수하는 그림을 그려볼 것 같고요. 이 뒤에는 이 비판했던 사람들이 또 딴 사람으로부터 비판받는 그런 그 장면을 좀 그려볼 것 같습니다. 그런 그림을 같이 연결해 놓으면 아마 좋은 교육이 될 것 같아요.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어때요? 미래 비전을 세우면 자꾸 바뀝니까? 아니면 그게 견고하게 쭉 가고 있나요? 네, 저는 오히려 더 구체적으로 미래 비전들을 이렇게 쭉 정리를 하면은 더 깊어집니다. 이런 내용들이. 네, 여러분들도 항상 비전 없이 가는 것은 목표 좀 없이 가는 것 같아요. 내 상황이 어떻든 간에 내 미래를 난 이렇게 살고 싶다 하는 비전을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1절로 24절이에요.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자, 어제 감사한 거 또 적어보시고요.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또 감사할 일들이 뭔지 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도 또 감사할 거 있으면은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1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중요한 거 찾기예요. 본문에서, 오늘 읽은 본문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건 무엇인가요? 저는 이 살리는 말을 하고 치료하는 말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화목이 중요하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경험을 해보니까 싸우는 것만큼 힘든 일이 없어요. 부부싸움, 부모 자녀와의 싸움. 정말 힘듭니다. 에너지가 막 다 거기 쏟아지고요. 예, 그래서 이 화목을 할 줄 알아야 돼요. 화목하면은 좋습니다. 먼저 좀 미안합니다. 이 말 한마디만 해도 화목이 되거든요. 내가 조금만 손해보면 또 화목이 됩니다. 그러면 더 큰 이익을 얻게 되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은 본문에서 뭐가 중요한지 또 적어보시고요. 두 번째입니다. 내 삶의 영역에서 중요한 것 생각해보기. 업무에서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관계에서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는지, 아이들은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는지, 일과에서 오늘 하루 일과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인지, 비즈니스 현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인지, 내 일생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무언지, 중요한 걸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일생을 선택했습니다. 나의 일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네, 저는 세 가지를 적었어요. 첫째, 사명 감당하기.
이렇게 살아가면서 사명은 사실 힘든 거예요. 근데 이 사명이 없으면은, 할 일이 없으면은 인간이 존재 의미가 사라져버려요. 무기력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몸이 아프더라도 내가 해야 될 아픈 몸 속에서 내가 해야 될 사명은 뭔가. 또 뭔가 아무 힘이 없어도 내가 이 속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해야 될 사명을 찾아내고 사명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인생을 살면서 또 중요한 게 저는 행복이라고 적었어요. 행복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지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행복하게 그 어려움을 이기는 사람이 있고 평안한 삶, 풍요로움 속에서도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그 기준을 잘못 정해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행복 만드는 해피 메이커, 어려워도 그 속에서 있는 행복의 조건들을 잘 찾아내고 그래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자세를 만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가정생활을 해도 서로 행복하게 사는 게 좋잖아요. 네, 처음에 행복하려고 결혼했는데 살다 보면 갈등 생기고 그래서 불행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원인을 찾아가지고 행복의 씨앗을 자꾸 심어서 행복을 키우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치 있게 살기. 이왕이면 지내놓고 났을 때 뭔가 보람이 있어야죠. 네, 가치 있게 살면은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쭉 돌아보면은 뭔가 결과물이 있거든요. 그게 없어도 그 과정이 소중한 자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중에서 업무나 관계나 공부나 일과나 일생에서 하나 영역 정해가지고 중요한 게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질문입니다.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 누가, 언제, 어디서 등. 자, 이런 질문들을 이렇게 잘 만들면은, 네, 이런 단어들을 넣으면 질문이 만들어져요. 질문이 없으면은, 네, 변화도 없고 발전도 없고 또 창의적이지 못하고, 네, 그렇습니다. 자, 질문 21절에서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저는 이렇게 질문을 만들었어요. 심판받게 되는 죄는 무엇인가? 무엇이라는 걸 넣으면, 예, 그 답을 또 복습을 하게 되죠. 심판받게 되는 죄, 살인죄. 네, 살인에는 셀프 살인도 있고요. 또 다른 사람의 살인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기다가 언어폭력은 사람을 죽게 하는 거다. 그래서 언어폭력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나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질문 만들게요. 인간관계를 가질 때 가장 중요한 건 뭔가? 저는 겸손과 온유함 이렇게 적었어요. 인간관계를 가질 때 내가 좀 낮추고 겸손하고 내가 좀 더 부드럽게 온유하게 다가서면은 인간관계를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낮추면 돼요. 내가 상대방을 조금 섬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좋은 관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손해보는 거 아니니까요. 오늘도 사람과의 관계를 가질 때 나를 이렇게 조금 낮춰보세요. 네. 자, 오늘도 묵상하겠습니다. 묵상은 주님과 소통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또 생각해 보시고 일곱 가지 주제 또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내 삶의 현장, 미래 비전이나 오늘의 현장, 업무의 현장, 또 비즈니스 현장, 그리고 만나야 될 사람들, 해결해야 될 문제들을 쭉 기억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주님께 묻는 거예요. 주님, 오늘 이런 상황인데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 이 사람을 만나는데 제가 어떤 자세로 하면 좋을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쭉 기다려보면은 떠오르는 말씀이 있고요. 또 떠오르는 지혜도 있고 어떤 확신도 있고, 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우리는 영감이라고 하죠. 오늘도 주님이 주신 영감을 가지고 하루를 즐겁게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 시작합니다. 주신 말씀들 잘 기억하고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이 복되게 하시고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이 함께 하시고 이 땅이 선교의 땅, 거룩한 땅 되게 하시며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치료받는 모든 교우들에게 오늘도 치유의 능력이 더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자들의 수고에 역사해 주시고 좋은 열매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묵상, 영상을, 이 영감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주님이 내 삶에서 살아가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